정말 아까는 이런 표정 아니셨잖아요. <laughs> 요즘에 효리네 민박에서 너무 친근한 이미지 봐서 좋은데 제가 네, 더 하셔도 돼요. <laughs> 제가 오늘 아침에 검색을 해보니까 저희 그 포스코 콘서트가 연관 검색으로 더 상단에 뜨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. 어떠신가요? 오늘 콘서트 보시니까.
오늘 포스코 콘서트가 3년 만에 부활했다고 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저를 또 불러주셔서 제가 또 최백호 선생님을 너무너무 존경하고 또 진짜 진짜 정말 정말 팬이거든요. 그래서 무대 뒤에서 잠시나마 선생님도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선생님과 같은 이름 라인업에 저를 끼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아, 말씀 너무 예쁘게 하세요. 제가 근데 지금 위치를 어디 서야 될지 모르겠어요. 너무 얼굴이 작으셔서 <laughs> 저희 한 걸음만 뒤로 갈까요?
아, 예.
<laughs> 네, 저희 조금만 뒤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네. 네.
네, 저희 사실은 사옥에서 열리는 미니 콘서트 컨셉이거든요.
네.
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
네네.
어떠세요? 이렇게 좀 표정도 다 보이시고, 네.
네, 정말 끝에, 맨 끝자리에 계신 분 표정까지 다 안녕하세요.
그죠?
<laughs> 다 보여요. 저는 이렇게 뭔가 아늑한 분위기의 공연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또 최근에는 그런 기회가 별로 없어서 좀 이렇게 큰 공연만 하다가 오늘 이렇게 로비에 모여서 이렇게 하니까 뭔가 그 수련회에서 캠프파이어 하는 것 같은 <laughs> 느낌도 들고 굉장히 좋습니다.
그죠?
따뜻합니다.
그러면 혹시 다음에 또 한 번 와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물론이죠. 불러주시면.
감사합니다. 아, 그냥 보고만 있어도 막 웃음이 나와서 제가 멘트가 지금 막 자꾸 놓치는 것 같아요.
당연하죠.
<laughs> 오늘 아이유 씨가 오늘 여러분께 또 행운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또 특별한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. 네. 사실은 요 경품 추첨을 위해서 제가 다 뒤쪽으로 조금 위치를 옮길 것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뽑히셨다고 앞으로 나오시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네, 뽑히시면 나중에 이 티켓박스 가셔서 그거 확인하시고 선물 수령하시면 되겠고요. 다시 대신에 이렇게 눈 맞춤할 수 있는 시간은 저희가 <laughs> 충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 보이거든요, 그러면.
네, 자, 세 분을 한번 추첨을 좀 해주실까요?
네, 뽑아내세요.
네.
자, 첫 번째 당첨자분이십니다. B구역, B구역, B구역 9열. 9열, B구역 9열, 9열 1번. 어디 계시죠? 안 계신가요?
비구요.
안 계세요. 안 계세요? 정말 저기만 자리가 딱 비어 있어요.
아니요, 저분 어떻게 <laughs> 화장실 가신 거 아니세요?
어떡해. 안 계신 거죠?
알겠습니다.
계세요?
다시. 아, 계세요?
안 계세요? 아, 계세요? 아, 계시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 계시대요.
안 계세요?
죄송합니다. 안 계시대요.
다시 뽑겠습니다. 네.
자, 다 어떤 B구역이에요?
고요. 10열 6번 계신가요? 오, 저기 남자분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.
축하드립니다.
네.
<laughs>
얼굴 빨개지셨어요. 네, 이따가 꼭 상품 수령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축하드려요.
자, 두 분 더 뽑을게요.
네. 자, 이번엔 C구역이에요.
C구역. 네.
C구역 8열 3번.
계신가요? 번쩍 일어나셨어요.
오!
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. 자, 마지막 한 분 추첨해 볼까요?
네. 마지막 A구역에 한번 나와야 될 텐데. 자. 오, A구역 나왔어요. A구역 8열 3번.
네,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주시죠.
여자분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자, 일단 티켓 부스에서 꼭 확인해 가시고요. 제가 여기서 인터뷰를 길게 하는 게 오히려 좀 민폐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 그나마 위안이 되네요. <laughs> 준비하신 음악들 어떤 음악들 준비하셨는지 좀 궁금하네요.
네, 이제 20대 분들과 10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곡을 준비해서 해가지고요.
네.
다음 곡은 그 조금 더 위의 연령대 분들도 즐기실 수 있을 만한 곡을 준비했습니다.
궁금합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다음 무대 위해서 요 추첨함을 조금 이동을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.
네.
네. 자, 저희 앞으로 이제 3년 만에 다시 생일이 시작이 됐거든요.
네, 축하드려요.
앞으로 포스코가 어떤 콘서트를 만들면 좋겠는지, 아이유 씨는 어떤 바람이 있으신지 조금 들어볼게요. 네.
이 굉장히 라인업을 처음에 듣고 너무 좋다라고 생각했어요. 신사리 밴드 분들도 그렇고 최백호 선생님도 그렇고 좀 진짜 다양한 <laughs> 연령대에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을 한 곳에서 볼 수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런 취지를 계속 살려서 다른 공연장에서는 잘 묶이지 않는 그런 뮤지션 분들을 모아서 다양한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는 콘서트를 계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가 바라는 게 딱 그거예요. 그죠? 네. 자, 그러면 아이유 씨의 감미로운 무대 계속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시죠.
감사합니다. 다음 곡은 제일 많이 아실 만한 곡을 준비했어요. 아시는 분들은 같이 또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좀 신나는 분위기로 좋은 날 들려드리겠습니다.